뭔 철이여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지금 승률 사십육 퍼센트임. 이 말, 아, 이 말 해줘야 돼. 이 말 해줘야 돼. 그래야 애들이 막 게임 대충 안 한다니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들 빡겜 하세요, 네. 빡겜해서 버스 좀 태워주세요. 나 top에 카운터 만났으니까 이번 판 캐리 못해. 알아서 빡겜해서 이겨. 이게 쿨이 이 초나 줄어들어갖고 이 쿨 졸라 빨리 돌아. 내 이 스킬보다 더 빨리 돌아. 저 빨리 죽어라, 경험치. 아. 응, 안 맞아? 절대 안 맞아? 빨리 박아야 돼. 흐아! 늦었죠. 페이크다! 어? 아, 잠, 나 이거 없다.
퍼스트 블러드.
어. 야야야, 왜, 왜 그래, 왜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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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! 아유, 쓸까 말까? 아유, 마, 쓰는 게 나아. 야, 뭐야, 그냥 빼. 안 죽여도 돼. 방어막 쓰는 게 맞겠지? 죽었겠지? 간당간당 했을 때는 그냥 쓰는 게 맞아. 어. 어, 앨리스 느낌 있네. 내가 이 빼놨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오오오. 오케이, 오케이. 안 밀어, 안 밀어. 잘하네. 핑퐁도 잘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미친 새끼가 촥! 촥! 촥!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미니언 많다고 깝치면 안 돼. 적당히 밀고 집 가야 되는데. 이러고 집 가도 되나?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아, 애매한데. 아, 그냥 갈 걸 그랬나? 어차피 죽을 리는 없으니까 그냥 다 밀어보자. 흐! 아, 저지랄 떨, 떨 줄 알았어. 흐!
얘가 날 한 대라도 치면은 헤야! 헤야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깔끔하고. 아, 근데 앨리스가 잘했어. 역시 정글이 나 top 좀만 풀어주면 보답하지 나는. 음. 난 대포를 정리하고. 페이크다. 아주 농락, 농락 당하는구만. 어? 정신 못 차리겠지. 받아라! 어, 어, 안 속네. 뭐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미니언 개 많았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잠깐 빼봐. 내 갈리오 궁 있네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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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갈리오 궁 있잖아. 야, 여기, 여기. 갈리오 궁! 왜 뺐니? 잘했어. 나면 됐어. 야, 일로 가지 마, 일로 가지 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오호! 아, 너무 띠껍다. 죽일까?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너무 띠껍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야! <laughs> 이거 왜 깝쳐? 어? 꺼드라딜, 꺼드라. 꺼드라딜. 헤야! 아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랑아, 르블랑아? 또 아니라게 또 집 가면은, 어, 뒤치기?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것도 뭔가 불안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그러냐? 또 저주 시작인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야, 너 죽어. 야, 써버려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한 대 더. 컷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다 빼야돼. 야, 우리밖에 없어. 바로 빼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둘밖에 없어, 인마. 바로 이 뒤로 쓰고 빠져야지. 아, 잠깐만, 용 십 초 남았네. 아, 나 없으면 불안한데? 아, 존망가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버려야지, 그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, 그걸 또 왜 탔어, 그냥 버리지.
적 더블 킬.
하하, 진짜 답이. 아, 진짜 답이 없네. 아, 이용이라서 그냥 주, 주, 조금만 기다리다가 아니다 싶으면 줘도 되는데. 됐다, 됐다. 아! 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제 간다니까. 와봐, 와봐. 야, 와봐, 와봐.
적을 처치.
이걸 내가 캐리할 수 있을까? 아, 와봐, 와봐, 와봐. 와봐, 와봐. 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안 죽네. 아이씨, 이댕기. 아, 근데 이거 진짜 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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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법 했는데, 해볼 법 했어. 아, 그니까, 호응, 호응을 바래서 온 게 아니라, 얘 빨 피웠잖아. 내가 점멸 있고 이거까지 있어서 한번, 나 혼자 도전을 해본 거지. 호응 바라고 한 게 아니라. 야, 그 많이 따야 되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아, 설마! 오케이. 욕먹자. 아, 워윅이 봐봐. 돌진기가 생기니까 플레이가 할 게 많아져. 여기서 이제 이속템으로 하나 더 요거. 존나 빨라 이러면. 지금 신발도 요거에다가 망자에다가 발분에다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인식걸기도 되게 좋아. 잡자. 오케이. 이러면 못 도망가지. 와봐 와봐. 바로 바로. 여기 기본 이속이 워낙에 빨라서 재미도 있고 캐리력도 어? 올라간다니까 훨씬. 그 뺏김 레전드야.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걸 죽네? 끝! 아, 이거 살았으면 진짜 엄청 좋은 플레이였는데. 아무튼 좋은 플레이. 캐리.
파괴했습니다.
이게 원래 원래 같았으면 던지는 건데 갈리오 궁 믿고 어. 갈리오 궁 때문에 저렇게 한 거지. 월캐리 나왔죠.